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5분 묵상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63장 1절부터 6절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는 제목으로 5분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내용 관찰입니다. 이사야는 에돔에서 보스라에서 오시는 이를 어떤 분으로 소개합니까? 보스라는 에돔의 수도입니다. 에돔은 하나님 백성의 적들을 대표하죠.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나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는 스스로 구원의 권능을 가진 자로 소개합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의와 능력을 갖춘 자이죠. 그분은 우리에게 오십니다. 화려한 옷차림과 힘있는 모습으로 당당하게 걸어오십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이스라엘을 향해 성큼성큼 걸어오시는 능력과 영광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화려한이라는 말은 계급장과 훈장을 달고 있는 장교의 제복을 묘사합니다. 그는 군사력을 통해 세상의 질서를 회복하고 압제받는 자들을 구하는 직무를 맡았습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이사야는 왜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 한 분뿐임을 강조합니까? 이 본문 이전의 62장은 예루살렘을 회복하시고 구원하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과 예루살렘 성읍의 운명이 바뀐다는 겁니다. 이방 나라들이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이 영광 받음을 볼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예루살렘을 향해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새 이름으로 불리게 됩니다. 그들은 더 이상 버림받은 자가 아닌 헵시바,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여인이라고 불리게 되는 것이죠. 예루살렘의 회복은 곧 그동안 예루살렘을 대적했던 나라들에 대한 심판의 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과 이방 나라의 운명을 바꿔놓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은 하나님 혼자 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예루살렘의 주민들도 스스로 회복하고 구원할 만한 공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도 멸망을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멸망받은 예루살렘을 보며 멸시하는 에돔이 점점 악으로 치달아가는 상황을 그 누구도 바로잡을 수 없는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스스로 내가 라는 표현을 사용하시며 계급장과 훈장을 달고 있는 장군의 모습으로 세상의 질서를 정리하고 회복을 이루시는 주권자의 일을 하고 계신 겁니다. 느낀 점입니다. 유다를 대적한 악인 에돔이 하나님의 분노와 심판을 피할 수 없음을 볼 때 무엇을 느낍니까?
저는 두 가지를 느꼈는데요. 첫째는 죄에 대한 경각심입니다. 에돔은 바벨론이 남유다를 침공하는 동안 유다의 마을들을 급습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사로잡은 사람을 강제로 바벨론으로 보내게 되죠. 이것에 대해 성경의 많은 예언자들은 에돔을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파괴될 것을 말했죠. 에돔은 이스라엘과 형제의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가장 약할 때 함께 돕기보다 배신하고 부끄러운 행동을 했습니다. 아모스는 말합니다. 그가 칼로 그의 형제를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며 항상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끝없이 품었습니다. 우리에게 형제를 긍휼히 여기지 않고 항상 화를 품고 표현하는 삶은 없는지를 점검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둘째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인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세상이 참 불공평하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 공평하신 하나님의 뜻을 경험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예루살렘도 그랬을 것 같습니다. 성전의 파괴, 포로지에서의 생활, 포로에서의 귀환 이후에도 기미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회복, 이런 것들이 예루살렘을 조마조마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이 공의로운 분이시라고 고백하는 것을 주저하게 만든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예루살렘의 회복과 구원을 선포하십니다. 그래서 지금의 내 상황만 보면 하나님의 공의를 고백하기는 어렵지만 지금까지 내 삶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을 묵상하게 되면 공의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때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고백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고백인 것이죠. 결단과 적용입니다. 내가 주님께 맡기지 않고 스스로 심판자가 돼 보복하려 했던 적이 있다면 언제입니까? 오늘도 죄악이 가득한 세상에서 홀로 싸우시는 주님의 편에 서기 위해 무엇을 결단하시겠습니까? 이 본문에 나타난 예루살렘은 홀로 싸우고 오시는 주님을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이 할 수 있었던 것은 무장 해제뿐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은 싸우지 않는 겁니다. 주님께서 싸우시는 것을 바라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공의를 묵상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공평하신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또 그 신뢰를 회복해야 하는 겁니다. 그것은 참 어렵죠. 하지만 우린 기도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에돔에 홀로 가셔서 싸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깊은 기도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신뢰를 회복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싸우지 않고 소망과 회복의 말을 내 입에 가득 넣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불평의 말을 소망의 말로 바꾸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나의 불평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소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죠. 그것을 한 단어로 바꾸면 바로 감사입니다. 감사송이 있는데요. 그 가사를 보면 그래서 감사, 그래도 감사, 그러나 감사, 그러므로 감사, 그렇지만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러니까 감사, 아주 그냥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이래도 저래도 감사, 매일매일 감사, 항상 감사, 쉬지 말고 감사, 범사에 감사입니다. 하나님의 싸우심을 바라보는 자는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감사송의 특징이 있더라고요. 다양한 부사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불평불만을 갖출 수밖에 없는 인생이기도 하죠. 그것이 감사로 이어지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찬양처럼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다양한 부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그럼에도 감사, 원하는 결과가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누가 나를 괴롭히는 것 같아도 그리 하실지라도 감사, 우리의 불평불만을 바꾸시는, 싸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신뢰의 고백인 감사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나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기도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주님, 내 삶에 있는 불평, 불만의 말이 소망의 말로 바뀌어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풍성한 부사의 사용으로 말미암아 불평, 불만이 감사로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 거룩한문성문교회 환우들을 치유하시고 생계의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